이명에 도움이 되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구기자입니다. 구기자는 예로부터 이제 한약재로 많이 사용되어 온 열매죠. 특히 간의 건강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간의 기운이 허약해지면 눈과 귀의 기능이 함께 떨어진다고 보는데요. 이럴 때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증상 하나가 바로 이명입니다. 간은 혈액을 저장하고 순환시키는 역할을 하는 중요한 장기이죠. 그러니까 혈액을 담당, 주관하는, 그리고 보관하는 그런 장기가 간이죠. 우리가 그 음식점에 가서 간을 보면 어때요? 피 색깔이 많이 나고 피 냄새가 나죠. 그러니까 간장혈, 간은 혈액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고, 간, 개, 규어, 목, 그래서 눈, 그러니까 인체 상부를 조절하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간의 기능이 약해지면 눈이 침침하거나 귀가 먹먹해지는 증상이 함께 찾아오게 되고요. 결국 이명까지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기자처럼 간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음식이 이명 예방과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